안녕하세요, 준필드입니다. 제가 오키나와에 왔습니다. 오키나와에 왔는데 어제 날씨가 안 좋았는데 오늘은 또 바이크 타라고 햇빛이 쨍쨍해가지고, 근데 따뜻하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패딩 입고 나왔고, 바이크 타고 오늘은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오키나와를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제가 GB350을 빌렸는데 세 번째 빌리는 건데 제가 리뷰는 제대로 한 번도 한 적이 없어가지고 최근에 GB350C랑 탔을 때 어떻게 다른지 조금 영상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 하고요. 또 오키나와가 좋은 게 한인 업체가 있어가지고 일본말 전혀 몰라도 렌탈 819보다 싸게 렌트가 가능합니다. 여기도 이쁘다.
장어덮밥집이네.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커브 처음 보는 색깔이다. 이거 몇 년씩?
깨구리의 엣지 보여?
어? 이거 신형인데? 쇼바가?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오토바이 그냥 저렇게 세워놓네?
그니까. 찌란. 이쁘다.
언더커버 사막색 한국 들어오면 좋겠다.
사막색?
이거나 실버. 오늘 햇빛 너무 좋다. 와, 이 나무 멋있어. 엄청 커.
안에 자전거 뭐야? 판타지 같아.
<laughs> 그러게. 이제 거의 다 왔다. 저 앞에 레블 꺼내져 있다. 레블 250이야 이거. 안녕하세요. 아, 이거는 뭐지? 와우. 헬멧도 이렇게.
오키나와에 오늘 도착하신 거예요?
아니, 어제 와가지고.
어제요?
네.
이거 앞뒤로 사진 찍으시고 천천히 한번 읽어보세요.
네. 아, 네.
내일 차량은 12시까지 반납하시면 되고요.
네.
총 금액은 15,000원입니다. 그리고 국제운전면허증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큰일 났네. 현금 있는 지갑을 두고 와버렸네. 다시 갖다 드려도 될까요?
아, 저기 차량 반납하실 때 내일 오실 때 그때 해주세요.
네. 아, 네. 아, 네.
번거롭게 또 왜 또 왔다고.
되게 딱 두 번만 더 나와.
네. 자, 그러면은 나가서 차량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 보면은 이 차량이고요.
네.
일본에서 운전을 해보셨나요?
네, 한 세네 번 해봤어요.
오랜만에 하시면요, 항상 중앙선을 기준으로 저희는 좌측 통행을 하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그러려면 우회전을 상황은 5분 10분 정도만 조금 감 잡으시면 어려울 거 없으니까 천천히 이제 준비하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목적지가 어디세요?
오늘은 남부 쪽에, 아, 근데 어제 날씨가 안 좋아서 그냥, 남부 쪽에만 조금만 있자 했는데 저기 오른쪽에 섬처럼 이렇게 길 쭉 터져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볼까 해서.
미야기지마 해중도 거기 괜찮습니다.
아, 네네. 네네. 근데 후쿠오카나 오사카 이런 데서는 바이크 주차장이 되게 많이 보이는데 여기는 안 보이더라고요.
네. 네. 조금 적죠. 근데 그래도 보통 이런 포원 주차장 가면 여러 군데 옆에 항상 바이크 되는 곳들이 있어요.
네. 아.
그쪽에 대시면 되고, 아니면은 도로에 대야 될 경우에는 이렇게 사람들 너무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만 잘 해놓으면 크게 문제는 없어요.
아.
내비에 카호 절벽, 카호 절벽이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네. 카오절벽. 네.
카호.
아, 네.
거기 가셔서 한번 보시고 거기에서 카페나 식당 내 주변 검색하면 몇 군데 나오거든요.
네. 아, 네.
거기 보셔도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쭉 직진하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계속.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일단 가는 길에 GU부터 들려서 외투 하나 사고 출발하죠. 가볍다. 오랜만에 타니까.
안녕하세요.
예. 어이구, 씨. 조심하라고 하자마자 바로 눌러버리기. 아, 이게 너무 방향등이 밑에 있어. 아, 근데 확실히 그게 있다, 지금. 이 바이크 자체가 조금 찰찰거리는 소리가 더 많이 난다.
아, 근데 GB350C 탔을 때 생각해보면 얘는 확실히 뭔가 더 가볍다. 확실히 가볍다. 아, 근데 GB350C랑 딱히 비교가 안 되는 게 똑같아. <laughs> 근데 얘가 시트고가 조금 낮아. 훨씬 낮아.
아,
얘 핸들 너비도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느낌이 거의 비슷해.
음,
타는 포지션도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음.
근데 GB350C가 더 배경이 둥둥둥둥 거리긴 하지. 얘 길 되게 어렵다. 뭐야, 저 오토바이 일본인 아닌 것 같아. 아, 근데 후쿠오카 오사카랑 확실히 다르다. 아, 좋다 여기. 그 쇼핑몰 가서 밥 먹지 말고 가다가 밥을 먹자. 쇼핑몰 밥은 거기서 거기잖아. 어, 저기 로손 왜 갈색이야? 그러니까 신기하네. 와, 앞에 있는 바이크 마제스티 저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 기모찌 한번 달려볼게요. 근데 뭔가 확실히 나는 엔진이 그 밀어주는 느낌이 있거든. 그게 350C나 클래식 350이 더 좋아. 얘 뭔가 너무 가벼워. 어? 맛있겠다 뭔가. 먹을래? 여기 뭔가 기사식당 느낌 아니야? 평점에 모든 것을 맡기지 말아라. 여행은.
아, 현금만 가능하대. 안 되겠다.
아, 맞다. 우리 현금 없지?
어.
아, 나 현금 왜 두고 왔을까? 아씨.
아, 맛있다는데.
아, 근데 현금밖에 안 되게 생겼어.
아, 그렇긴 해.
아, 현금을 두고 와가지고. 먼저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저 천천히 가도 돼요. 절대 그냥 안 치고 들어와. 아, 우리 가는 쇼핑몰에는 바이크 주차 어떻게 돼 있을지 좀 궁금한데? 근데 일본에서 바이크 빌리는 이상 주차비 아까워하면 안 돼. 여기 내가 생각한 그런 쇼핑몰이 아닌데? 오토바이 어디다? 뒤에 오토바이 왔거든? 우리도 그냥 저기다 대야 되나? 그냥 데려다 준 거네. 물어볼까? すみません。あ、バイク駐車どこですか？
えーっと、
あ、
回ってきた先にあったと思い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그래도 잘 알려주시네. 주차가 다 돼 있으니까 좋네.
Good이에요? Good.
근데 여기 내가 생각한 그런 큰 쇼핑몰이 아니야.
<laughs>
여기 이온몰 아닌 것 같지?
이온몰 아니야.
지금 외투 하나 사려고 GU 왔습니다. 지금 패딩 말고는 외투가 아예 없어가지고. 그냥 밥부터 먹을까? 나 너무 배고픈데? 오?
어, 오빠 좋아.
좋아, 좋아. 나 규동 먹고 싶은데 규동 있다. 함박 스테이크 맛있겠다. 근데 나는 규동을 먹고 싶었어. 규동.
牛、はーい。
아, はいはい.
あ、牛じゃないです。
아, 豚です.
豚です。豚大丈夫。
아, 오케이.
맛있으면 좋겠다.
맛있겠다.
음?
데리야끼에다가 후추 뿌린 맛. 완뚝.
뭐 ABC 마트 가는 것 같아.
ABC마트 먼저 볼래? 이런데 근데 사람 많이 없어서 레어템이 있을 수도 있다고.
응. 있으면
하루타로 퍼 75,000원 정도 하겠고. 팀버랜드 얼마인지 봐야겠다. 어우야, 싸다. 17, 18만원 정도 하겠는데? GU 한번 쓱 보자. 혼다랑 GU 콜라보 모델 있어.
귀엽네.
약간 빈티지한 색감이라 이쁘긴 해.
어.
이런데 다 워싱이 다 들어가 있어. 2만원. 아, 딱인데?
<laughs> 딱이래. <laughs> 고민하는 저 얼굴. 고민합니다.
와, 이거 다마스의 약간 후손 같은 느낌인데? 이 차? 이런 rack이 일본에는 엄청 많더라고. 이런 캐주얼한 rack들이. 이건 뭐야?
와, 여기 공동묘지야.
어? 할리형이다, 할리형. 따라가, 따라가. 아, 좀 달리시네. 확실히 도시에서 벗어나니까 조금 살맛 난다. 난 이런 길이 좋아. 아, 근데 확실히 GB350C보다 가볍다. 코너가 괜찮아. 되게 잘 누워져. 라이딩 코스 좋다. 길이 근데 엄청 꼬불꼬불하게 알려주네. 아예 특성을 파악한 건가? 이제 거의 다 왔다.
오토바이가 모여있는 곳이 있을 텐데 말이지요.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안 보이네. 아니, 그래도 어딘가 있을 거야.
응.
오토바이 어디 가시는데? 저기서 오시는 거 보니까 어디 있는 거 아닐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와.
멋쟁이 레브르.
우와.
저기도 있네. 확실히, 아이씨, 이게 없을 리가 없다니까?
어.
아, 레블이네. 아, 레블 진짜 많이 탄다.
레블이 많다.
와, 여기 엄청 크다. 진짜 스타필드만 하네.
그니까.
이따 아이스크림 먹자.
좋아. 어, 산리오도 있네.
스탠다드 프로덕츠 저거 나 어디서 봤는데?
어? 우와, 이거 뭐야? 오.
우리가 좋아할 만한 거 많은.
오! 저 가방 너무 귀여운데, 오빠? 오빠, 이거 3,000원이래.
되게 빈티지하네.
이거 봐, 이런 거. 어, 귀엽네.
아, 난 시계 사가고 싶다. 사가면 미친놈이지? 와, 근데 싼데? 1,000엔밖에 안 해.
야, 여기 싸다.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우리 집에 시계가 없어. 온도 습도계로 시계 보잖아.
싼다.
그거 안 맞아, 심지어 시계. 이거 약간 원더플레이스 느낌이지 않아? 아, 근데 브랜드가 들어와 있네.
하임 같다. 응.
아니, 대박.
저 뭐야? 삭스야?
오, 대박이야. 안에 완전 부들부들해.
오. 그치, 이런 거 많지.
두꺼워. 일본 집 추우니까. 10,000원이야, 이거 10,000원.
어.
가디랑 피카츄랑 있네.
와. 와, 너무, 오빠 밑에.
쇼핑이 근데 오래 걸려, 원래. 간단하게 살 문제가 아니야.
어.
펌탱씨. 야, 여기 종류 진짜 많다.
아, 진짜?
그러니까 후쿠오카 거기 가면은 사람이 하도 많아가지고 없거든.
아, 맞아. 여기는 올 수 있는 가능 엄청 진짜 귀여워. 귀엽네. 그렇지네.
와, 여긴 뭐야? 야, 이런 거 옛날에 초등학교 때 많이 신었는데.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런 거. 와.
같은 그거 아니야? 지디코어 여기도 유행하네.
시리코어 아세요?
화장실 어디 있었지?
하나 큰 사이즈 사도 됐을 것 같은데.
한눈 판새 금세 사버렸어.
이거는,
우리 근데 이제 얼른 가야 될 것 같아.
음.
거기 해안도로까지 1시간 걸려.
아, 그래? 얼른 가자, 그럼.
그냥 옷 사지 말고 가자. 엄청 크다 근데.
응.
우리 목적지 한번 찍고 와야지.
가봅시다.
해안도로 싹 달려줘야지. 또 오키나와 왔는데.
준필드 바이크 타고 여행을 떠나 낭만 찾아 사람 만나 너무 좋아. 노래 부르며 바람 타고 흘러 마음이 자유로운 이 순간 내 마음은 구름 위를 걸어 모두가 웃는 그곳으로 가.